급이 다른 북항의 압도적 비전 맨 앞, 북항의 눈부신 미래와 아름다운 풍경이 파노라마로 펼쳐지는 격이 다른 독보적 bayfront life의 시작. 해링턴 마레. 미래 가치는 물론 자연, 교통, 생활 인프라에 이르기까지 부산 단 1%의 자부심을 선사할 bayfront culture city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대한민국 최초 항만 재개발 사업을 통해 세계적인 해양관광과 비즈니스 도시로의 거대한 변화를 거듭하고 있는 북항. 총 3단계에 이르는 대규모 통합개발로 부산을 넘어 세계가 주목하는 주거와 산업, 문화 중심지로 탈바꿈할 북항 미래가치의 맨 앞자리에 해링턴 마레가 찾아옵니다. 센텀시티의 약 3.4배 규모, 상업, IT 영상전시, 문화지구, 국제교류, 해양산업 클러스터에 이르기까지 북항은 세계 최고의 국제해양관광도시로의 발돋움을 앞두고 있습니다. 북항 개발 비전을 배후로 새로운 프리미엄 명품 주거타운으로 변화될 부산 남구. 그 빛나는 미래가치의 중심에 해링턴 마레가 찾아옵니다. 우암동과 문현동, 감만동, 대연동 일대 3만여 세대 재개발 재건축을 통해 대규모 신흥 주거타운으로 변모할 남구의 눈부신 내일. 부산의 내일을 대표하는 주거와 산업, 문화의 중심지로 변모할 북항 생활권. 해운대에서 마린, 센텀시티, 광안리를 따라 마침내 북항 생활권으로 이어지는 부산 오션라인 프리미엄 주거벨트의 완성. 이 모든 미래 가치를 가장 가까이에서 만나는 해링턴 마레에서 모두가 동경하는 삶이 펼쳐집니다.
우암동 도시숲, 우룡산 공원을 곁에 두고 쾌적한 자연을 누리는 도심 속 그린라이프에서 탁 트인 북항의 풍경이 눈앞에 펼쳐지는 전에 없던 bayfront life에 이르기까지. 여기에 더해 부산 최초 트리플 스카이 브릿지 설계로 누리는 독보적인 스카이 커뮤니티의 파노라마 ocean view는 부산 1%의 특별한 자부심을 선사할 것입니다. 부산역을 비롯해 일상을 보다 빠르게 누리는 쾌속 교통망을 갖추게 될 미래가치. 해링턴 마레는 동서고가로와 충장대로, 우암로와 번영로 등을 통해 서면, 센텀시티, 마린시티 등 부산 주요 지역으로의 빠른 이동은 물론 KTX 부산역 이용이 편리해 우수한 광역 접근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단지 인근으로는 북항 재개발 계획과 연계해 추진 중인 우암 감만선과 시베이 파크선 트램이 예정되어 있어 일상이 더욱 빠르고 여유로워질 것입니다. 해링턴 마레에서 누리는 편리한 생활문화 인프라와 안심 교육 환경. 해링턴 마레 반경 2km 내에는 홈플러스 감만점, 이마트 문현점, 현대백화점 부산점 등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들이 위치해 있으며 도보 통학이 가능한 성천초와 배정고는 물론 인근으로는 대연중, 대양고 등 학군이 형성되어 있어 자녀들을 위한 안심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북항의 개발과 함께 남구 재개발 재건축을 통한 신흥주거타운에 더욱더 편리한 생활 인프라가 형성될 것이며 북항의 마리나 시설과 오페라 하우스, 55 보급창 공원화 계획 등 격조 높은 문화인 여가생활 인프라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초 글로벌 해양산업의 메카로 거듭나는 북항 재개발. 그 눈부신 미래를 빛낼 베이프론트 컬처시티.
북항의 압도적 미래가치 맨 앞자리. 오직 1%의 자부심을 선사할 단 하나의 시그니처 라이프. 해링턴 마레. 그 특별한 자리에 당신을 초대합니다.